안녕하세요. 여행으로 보는 세상 이준희입니다. 오늘은 광해의 강화도 유배 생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강화도 교동도에 유배 온 사람 중에 또 한 분 핫한 분 누구죠? 바로 광해입니다. 광해는 왕위에 오르고 나서 친형 임해군을 유배 보냅니다. 아니, 형을 유배 보냅니까? 이건 큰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임해군의 행실이 워낙 방탕하고 포악했기 때문에 이 형을 유배한 일은 큰 문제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임해군은 이곳 교동도로 유배온 다음에 사사됩니다. 선조의 막둥이 영창대군이 바로 선조가 늦게 결혼해가지고 낳은 진짜 적자였는데요. 이 영창대군을 폐서인시키고 강화도 이곳 교동도로 유배 보냅니다. 그때 영창대군의 나이가 9살이었습니다. 어린 영창대군의 죄목은 놀랍게도 역모죄입니다. 그래서 이 강화에 위리안치 되었다가 바로 강화 부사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 영창대군 바로 위에 정명공주가 있었는데요. 광해군은 이 정명공주한테는 따뜻하게 대해줬는데 이 영창대군에게는 매우 차가웠다고 합니다. 여차하면 왕위를 빼앗길 수도 있기 때문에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광해군에게는 계모이지만 어머니인 인목대비를 서궁으로 강등시키고 유폐시켰습니다. 근데 정말 광해군은 상상도 못했겠죠. 광해군이 다른 사람을 이 교동도로 유배를 보냈었는데 본인이 직접 이렇게 교동도로 유배돼서 14년을 이곳에서 살게 될 줄은 아마도 꿈에도 생각 못했겠죠. 그리고 나중에 제주도로 옮겨져서 제주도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광해군은 이 재위 기간보다 유배 가서 산 시간이 더 많았는데요. 인조 반정이 있었을 때 광해군 어떻게 했습니까? 이 반정이 야밤에 궁궐로 기습해 들어가서 바로 접수되는 바람에 이 손쓸 틈도 없이 광해군도 담을 넘어서 탈출해서 의관의 집에 숨었는데 그 의관이 고변하는 바람에 바로 잡힙니다. 그리고 인목대비 앞에 끌려가는데요. 사실 인목대비는 광해군보다도 9살이 아래지만 어머니는 어머니죠. 10년 동안이나 서궁에서 유폐당해서 꼼짝 못하고 있었는데 게다가 자기 친아들이 유배돼서 이렇게 죽게 됐으니 광해가 얼마나 미웠을지 상상이 안 갑니다. 광해의 제목은 36가지나 됐는데요. 이 유배지에 혼자 간 게 아니라 부인과 아들 며느리까지 같이 유배 생활을 하게 됩니다. 교동도의 유배는 바로 위리안치였는데요. 정말 집 밖으로 나갈 수 없게 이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었고 완전 감옥살이나 마찬가지였죠.
근데 유배 온 지 2달 만에 아들이랑 며느리가 도망가려고 인도하고 가이로 갔다가 20m나 땅굴을 파서 탈출을 기도합니다. 정말 쇼생크 탈출이었는데요. 이게 들킵니다. 며느리는 나무 위에서 망보다가 떨어지고요. 이 아들은 사약을 받게 되고요. 며느리도 바로 목매서 자살합니다. 이 때문에 부인도 화병으로 사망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후에 광해군의 생활이 어떠했을지 정말 끔찍한 유배 생활이 됐을 것 같습니다. 죽지도 않고 67세의 나이까지 유배 생활을 했으니까 그 시간이 오히려 더 지옥 같았을 것 같습니다.